매너가 사람을 만들고 그 사람은 총 맞고 죽습니다. 매너로 사람을 만든다더니 방탄 기능은 없나 보죠?
초단편.
약반 예고편.
킹스맨 골든서클. 분명히 100% 누가 봐도 니클리한테 코앞에서 헤드샷 맞았는데 뻔뻔하게 궁예 코스프레하고 살아있는 콜린 퍼스와 그의 수제자 에그롤, 그리고 빡빡이 아저씨가 다시 돌아왔습니다.
누구인가?
여기서 끝인가요?
그럴 리가 있나? 여기 당신을 위한 뉴 페이스들을 소개합니다. 인디아나 존스, MCU 첫 번째 소모품, 더블 배럴 카우보이 AKA 양아치, 로버트 할리가 아니라 할리베리, 소변 배달 드론, 슈퍼 솔저 혈청, 그리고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과 너무 성급한 엑스트라까지. 미국 놈들만 평화를 지키는 게 불편해 영국 놈들이 만든 미국 놈들의 악당인 영화의 속편, 마탱이가 가버린 연산군 눈치 보는 스릴이 일품인 바로 그 영화 킹스맨 왕의 남자. 정장에 뿔탄경만 쓰면 모두가 스파이가 되는 영화
킹스맨 골든서클.
2017년 9월 27일 개봉합니다. 내 입대일이랑 똑같네. 영상이 재밌거나 유익했다면 추천, 구독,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날 때까지 초단편 약반 리뷰나 정주행하면 아주 그냥 개꿀입니다.